바다다!
와, 야, 여기가 이제 꿈꾸는 전원주택 같은 데 아니냐?
와.
이런 배경에는요, 릴스 하나씩 찍어줘야 돼요.
계획이 있었네.
예, 알겠습니다.
만기 오빠 릴스 뭔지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
뭐?
릴스.
뭐 할래, 뭐?
오늘
야.
자리 산다고? 자리 산다고?
릴스 아니고요, 릴스라고. 예, 우리 또 젊은이들이 MZ 세대들이 하는 거 있어요. 예, 릴스 있어요. 예, 릴스, 예.
이거.
릴스 한번 찍으시죠. 예, 주세요.
저봐야.
Clap, clap, snap, clap, pat, clap, snap, clap.
빨리 와!
예?
빨리 와!
예?
빨리 와, 빨리!
누구세요?
가봐.
빨리 와!
아니, 아버님, 저 놀러 왔는데요?
일단 가봐. 예.
놀러? 놀러 왔으면 빨리 와야지.
야, 이게 진짜 옛날 돌담이다.
우와, 여기 근데 다 이게 뭐예요?
아, 고들빼기.
꼬들빼기?
꼬들빼기?
나 꼬들빼기.
예.
아,
아, 고들빼기 밑에 뿌리 먹는 거.
예, 뿌리하고 잎에 다 먹죠.
아, 예, 예.
이거.
아버님, 이게 따니까 안에 이 하얀 게 많이 나오네, 이게.
예, 그 하얀
우와, 우와, 우와.
뭔데?
진이 나오는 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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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거 진 나오는 거.
이게, 사포닌이라는 거 해서, 예, 뭐,
사포닌!
사포닌이요.
와, 이봐, 이봐.
이게, 뭐, 인삼에서도 나오잖아요, 이게.
네, 맞아요, 맞아요.
인삼에서도 나오잖아요, 이게.
네, 맞아요, 맞아요.
그게 아주 사람들 좋고, 여름에는
엄청 세다.
엄청 써.
쌉싸름해가지고, <laughs>
으아!
와, 이렇게 쓴데 이걸 먹는단 말이에요?
와.
근데 너무 쓴데, 너무 쓴데?
그러니까 오늘 저희가 이거 캐는 거잖아요. 오늘 얼마나 캐면 돼요?
예, 50kg,
50kg요?
50kg?
50kg.
50kg요?
50kg?
예.
50kg면은 인당
우리 그럼 이렇게 하는 거 어때요?
전어평이야?
이게 우리가 4명이니까 한 명당 10kg씩 캐고 넷이서 게임에서 진 사람이 10kg 더 캐기.
응.
어때요?
아,
본인이 10kg를 더 캐겠다고 미리 얘기를 해주시네.
우리가.
이걸 갑자기 왜 뽑으라고 들이미시는 거지? 뭐 이유가 있습니까?
예, 직접 뽑아보시면 알아요.
또 이상한 거 먹일라 그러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또 이상한 거 먹일라 그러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태기 형 뭐 열었다가 뭐 다시 넣으려고 해요. 뭐 벌써 복이 있어요?
뭔데?
<laughs> 봤는데, 아니, 지압 슬리퍼를 신고 수학을 하래.
으아! 으아!
와.
나 이거 진짜 못하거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아, 이거 지압 슬리퍼 같다.
아, 이거는 지옥인데.
야.
최악이다, 이제.
야, 이건 자갈 슬리퍼야.
자, 뭐야?
와!
위험.
공주 액세서리 달고 할머니한테 곰내 듣기. 나한테 너무 잘 맞는다.
오.
이 꼬라지로 곰나 소리를 들으라고요?
그냥 골맞네 아니에요? 아유, 얼굴이 골맞네.
나는 살 빼기네.
너는.
저도 약간 어려운 거예요.
아, 좀 더러운 거 아니야?
아, 이건 금방인데?
저 이거 아버님, 이거 어떻게 캐야 됩니까, 그럼?
이걸 매 잡아당겨 버리면 떨어져 버리니까.
자, 그러면은 고들빼기 한번 쑥! 아!
꺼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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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기, 꺼들. 잡고. 아, 알았어. 이걸 지면은 내가 10kg를 더 해야 된다는 얘기 아니야, 이거. 씨. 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캐면은 안 되는 거예요? 뿌리가 좀 상하면? 상관없죠?
상관없어요.
아, 이렇게 돼도 되는 거예요? 잘생겼다, 못생겼다 차이예요? 그냥? 그럼 얘가 잘생겼어요? 제가 잘생겼어요?
아, 똑같아. 뭐 똑같은데.
그럼 지금 제가 꼬들빼기처럼 생겼다는 말씀이십니까? 꼬들빼기랑 저랑 누가 더 잘생겼어요?
아니, 꼬들빼기보다 훨씬 낫구만.
제가요?
뭔데. 그러지. 지금 말씀하신가. 꼬들빼기보다 훨씬 낫지.
일단 미션은 성공을 하고 해야 마음이 편할 것 같아. 저희 할머니 있는 데로 가야겠다. 할머니, 저 오늘 약간 방송해가지고 꾸미고 왔거든요. 한번 저 봐주시겠어요? 어때요?
머리로 그려놓은 게 안 예뻐. 머리로 그려놓은 게 안 예뻐.
아니, 아유, 그 예쁜 거 보면은
나 저 우리 며느리 보고.
안 예쁘대요. 와, 와우씨. 좀 작은 인삼만 하네, 진짜. 되게 깊다, 뿌리가. 잠깐, 왜 이렇게 길어? 돌이 큰 게 있어갖고 박혔어.
꼬들빼기 캐라 했는데 뭐 돌을 캐고 있어, 지금.
아니, 여기 이렇게 깊게 박혀있어요.
그 놔두고 그냥 땅을 캐야지.
그죠?
예.
제가 안 그래도 그 생각을 방금 했어요.
그러면 얼른 요걸 잡아 띠불어, 뭐, 이리.
안 된다고 하셨잖아요. 뿌리까지 뽑으라고 하셨잖아요.
적당히 뽑아야지. 요령 있게. 일은 요령.
아버님이 하라는 대로 한 건데.
예. 다시 시범을 보여줘. 이렇게 깨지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찍으라고, 이게. 그래야 이렇게 할 거 아니오. 어느 시절에 여기다 키고서 이게 그냥 200g도 못 되겠네.
우와, 되게 잘한다. 어떡해요?
자, 잡아보세요. 이렇게 잡아보세요. 자, 잡으면은 탁 찍었죠?
응.
찍어, 호미를 이렇게 들어.
응. 오케이.
네, 자, 찍고,
아버지.
이러다 보면 다 돼보겠네.
여기도, 여기도.
<laughs> 이러다 보면 다 돼버려.
여기도. 여기도 찍어주세요. 그렇지! 잘한다. 야! 너! 10kg 더 하기 싫어요. 10kg 더 하기 싫어요.
속도가 촌에서 일을 안 해본 사람들이 모르죠. 몰라요, 저리는 지금. 빨리 하고 갈란다. 야, 요거는 진짜 크다. 거의 뭐 이거는 뭐 열무김치만 한데 이거. 똑같죠 뭐 이거. 촌에서 뭐 하도 일을 많이 해봤으니까. 괜히 천하장사겠습니까? 야, 이 세계는 진짜 크다 이거.
아! 자, 그러면은 고들빼기 한번 수확! 발로 옮길 수가 없어. 너무 아파. 미쳤다, 미쳤어. 어떻게 됐어? 내 발바닥. 어? 아우, 너무 아파. <laughs>
아, 오늘따라 이렇게 땀이 안 나냐? 아이고, 아니, 뭐, 땡볕에서 이래. 아, 저기가 약간 그늘이네. 형님, 여기. 아유.
뭐야? 아이, 고맙다. 아이고, 네가 최고다가 땀을 다 닦아줘.
예.
그래, 아이, 고맙다. 역시 상준이 네가 최고다.
예.
참 인성도 좋다.
예, 아닙니다, 뭐, 형님.
가정교육을 잘 받는가 봐.
예.
와, 얘는 왜 이렇게 튀어나왔어?
그러니까, 역시.
어? 잠깐, 잠깐, 잠깐. 이거 반칙 아니냐?
왜요?
어? 야, 이거, 야.
땀 닦아요, 제가.
야, 이거 반칙 아니냐? 이거, 아, 네 땀으로 해야지.
뭘 맞죠? 저 지금 여기 안에 땀 엄청 많아요.
어디?
가슴에.
종료?
오케이.
14kg. 14kg.
4kg.
어.
아, 요래 주지 하면서 쏙 들어가는데?
101인데요?
그러니까 똑같잖아.
너무 아파!
오, 12kg 많이 했네.
와, 그럼 내가 해볼게.
우와.
와, 건강해지겠다.
<laughs>
나 안 될 것 같아.
넌 10kg 안 되는데?
7.7?
7.7?
제가 조금 그 인삼 뿌리 같은 부분을 많이 땄거든요.
응.
뭐야?
말도 안 돼.
이게 말도 안 되네. 이거는
이 말도 안 돼.
몇 킬로예요?
자, 형님, 이 국과수에 보내죠.
어? 오케이.
왜요, 왜?
말도 안 됩니다, 이거.
예, 이거 국과수에 보내죠.
아, 이거 카메라 때문에 카메라 빼면 되잖아요.
아, 이거 너무 무거워, 이거.
나와, 나와.
아, 찾았습니다. 국과수 나왔어요. 와,
머릿돌이야?
아버님,
아.
그러면 둘이 8kg만 더 따면 되죠?
What's wrong? 홀릴 듯이 난 너를 자극해. Watch out, 설렌 듯이 네 부푼 맘이
나 4kg 한 거 같아.
돌른 거 아니야?
없어, 진짜. 야, 이거는 돈 아니야. 야, 이거는 진짜 돌도 아니야, 이거는. 딱 4다. 4 맞죠? 자, 저는 바구니 무게까지 4kg 넘어서 끝냈습니다.
4kg 했을 거예요. 자!
많이 안 주셔도 돼요, 아버지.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한 끼 먹을 치만 주시면 돼요.
예, 예, 됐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아버지.
아버님 됐어.
됐어요, 됐어요.
한 끼만.
됐어요, 아버지. 아버지 이제 가져가시고.
이제 아버지, 와.
예.
네, 이거 가져가면 되겠다.
<laughs> 아버지 몫을 왜 이렇게 많이 챙기세요?
<laughs>
<laughs>
네, 아버님 잘 먹겠습니다.
아버지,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